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르드의 성모님께 드리는 9일기도. 첫째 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원죄 없으신 동정녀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구원자의 어머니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나약하고 가난한 아이에게 나타나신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수많은 순례자들을 위로한 샘물이 솟게 하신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늘의 선물을 나누어 주시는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당신께 청하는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시지 않으시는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고통받는 자의 위로자이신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병을 치료해 주시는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순례자들의 희망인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죄인들을 위하여 기도하시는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저희를 참회하라고 초대하시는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거룩한 성교회를 바쳐주시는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연옥 영혼들을 변호해 주시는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묵주의 동정녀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예수님의 약속에 합당한 자가 되게 하소서.
주 예수님, 당신을 찬미합니다. 그리고 루르드의 성모님을 통하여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온갖 은총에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루르드의 성모님의 중재로 이 은총을 나누어 받아 더욱 당신을 사랑하고 더욱 섬길 수 있게 해 주소서. 아멘. 복되시며 오 지극히 순결하신 동정녀시여, 당신은 루르드 동굴에서 어린 성녀 베르나데트에게 생명력과 감미로움, 아름다움으로 빛나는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 보이시면서 나는 원죄 없는 잉태다 라고 말씀하셨나이다. 저희는 수천 번씩 당신의 원죄 없으신 잉태를 경하드리나이다. 오 영원히 티 없이 깨끗하신 동정녀이시며 자비의 어머니, 병자의 나음, 죄인의 피신처, 근심하는 이의 위안이신 당신은 저희가 필요로 하는 것과 저희의 걱정거리와 고통들을 아시니 저희에게 자비로우신 눈길을 보내주소서. 루르드의 동굴에 발현하심으로써 당신은 그곳을 성소로 만드셨고 당신의 은혜를 베풀어 영육으로 병약한 많은 이가 치유를 받았나이다. 그리하여 저희는 지극히 무한한 신뢰심을 갖고 나아가 당신의 중재를 간청하나이다. 오 사랑하올 어머니, 저희를 위해 저희의 요청을 받아들여 주소서. 당신의 은총에 감사드리며 저희도 언젠가는 당신의 영광을 나눌 수 있도록 당신의 덕행을 본받기 위해 노력하겠나이다. 그리스도의 어머니이신 루르드의 성모님, 당신은 성자께서 이 땅에 머무셨을 때 그분께 영향력을 미치셨나이다. 하늘에 오른 지금도 당신은 똑같은 영향력을 미치시나이다. 만약 성자의 뜻에 합당하다면 그분께서 저희의 특별한 지향을 들어주시도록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녀 베르나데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르드의 성모이시며 동정녀요 어머니, 하늘의 모후이신 오 티없으신 마리아님, 영원한 세상의 어머니로 만고에 걸쳐 선택을 받으시고 원죄로부터 보호를 받은 호칭의 덕목을 지니시니여, 저희는 루르드에서 어린 베르나데트가 그랬던 것처럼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당신께 간청하나이다. 저희는 당신이 루르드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발현하신 것을 묵상하며 당신이 저희의 요청을 자비롭게 들어주시리라 믿나이다. 저희가 9일 기도를 통해 요청하는 바를 기꺼이 들어주소서. 오 빛나는 순결의 빛이시며 티없으신 마리아님, 루르드의 성모님, 당신 승천의 영광과 머리에 관을 받아 쓰신 승리로 저희에게 하느님의 어머니의 자비를 보여주소서. 모후이시요 어머니이신 동정녀 마리아님, 저희의 위로와 희망, 힘, 위안이 되어 주소서. 아멘. 루르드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녀 베르나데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